친구들 안녕. 있잖아요. 창밖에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우리 친구들 조용히 하고 창밖을 한번 들어보면 창밖에서 맴맴맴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친구, 혹시 그런 소리 들은 적 있어요? 맞아요. 매미들이 놀러 올 시간이 되었나 봐요. 자, 우리 친구들 집에서만 있지 말고 조용히 조용히 숲속도 거닐면서 곤충 친구들하고도 함께 놀아봐요. 자, 오늘도 손유희 시작하고 선생님하고 재밌는 책 만나볼게요. 손유희 준비 시작. 안녕, 안녕, 동두루동동동. 안녕, 안녕, 둥두루둥둥둥. 안녕, 안녕, 뿌뿌루뿌뿌뿌. 우리 함께 인사합시다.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은 뚝딱뚝딱 뚝딱 만들기 말고요. 신나는 놀이로 찾아왔어요. 선생님이 알록달록 예쁜 종이컵 반줄 보내드렸어요. 근데 선생님 건 남기지 않았네요. 호호호. 일단은 어떤 종이컵이든 상관없어요. 예쁜 종이컵이든 안 예쁜 종이컵이든 그런 건 없어요. 왜냐면 이 종이컵도 우리 친구들이 쓱쓱 싹싹 예쁘게 그림 그리면 되고요. 선생님이 보내준 종이컵 너무 부족한데 더 많이 썼으면 좋겠다 하면 집에 있는 종이컵 같이 이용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종이컵하고 기타 여러 물품들이 있는데 놀이마다 물품들이 조금씩 달라져요. 선생님이 영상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안내해 드릴 테니까 천천히 몇 가지 종류의 놀이를 알아보고 엄마랑 오빠랑 친구랑 가족과 함께 신나게 종이컵 놀이 해볼게요. 첫 번째 놀이는 지금 설명하고요. 두 번째 놀이부터는 넓은 공간에서 넓게 넓게 놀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따로 영상으로 붙여줄게요. 우리 친구들 그거 보면서 따라하면 돼요. 자, 일단 종이컵이 있으면 두 개만 준비해 주세요. 짜잔. 우리 첫 번째 놀이는 친구들의 순발력, 내가 내가 얼마나 빠를까를 알아볼 수 있는 놀이예요. 자, 두 개의 종이컵을 짠 풀어 헤쳐놓고 그 위에다가 반딱반딱 예쁜 색종이를 얹었어요. 색종이가 없어요. 괜찮아요, 친구들. 집에 있는 A4 종이라던가 이렇게 단단하고 흔들리지 않는 종이라면 괜찮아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종이컵을 얹어 놓을 거예요. 이렇게 놓으면 짜잔! 이렇게 두 개의 컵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데, 우리 친구들 이때 종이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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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면 어라! 종이컵이 같이 따라와서 옆으로 뚝 떨어지고 말아요. 이러면 실패. 그럼 어떻게 해야 성공이냐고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을 보세요. 하나, 둘, 셋, 슉! 우와! 색종이를 아주 재빠르게 뽑아내면 우리 종이컵은 색종이를 따라오지 않고 아래로 그냥 뚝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쏙 들어가면 성공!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두 개를 쌓아놓고 하나, 둘, 셋, 슈! 아하! 열심히 했는데 실패를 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열심히 연습하면 슉! 성공할 수 있어요. 자, 요 놀이 말고도 몇 가지 놀이 안내해 줄 테니까 한번 보고 올게요. 친구들 어때요? 영상 재밌게 보고 왔나요? 이렇게 집에서 흔하게 늘 보던 종이컵이지만 우리 친구들이 재미나게 놀이를 할 수 있다면 정말 정말 즐거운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친구들도 즐거웠을 거라고 생각하고 혼자 놀지 말고 꼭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보세요. 그럼 친구들 재미있게 놀아보세요. 안녕.